자, 보세요. 오케이. 자, 문장 먼저 봅시다. 읽어보면 Many nutrition guides state that, 얘가 동사입니다. State that olive oil should be used as the main source of fat in a healthy diet. 동사 지금 두 개입니다. 동사 두 개라서 접사 어디요? 접사 하나 어디? that이 있죠? 근데 that도 마찬가지로 동사 뒤에 나왔잖아. 목적어 자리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고, 잠깐만, 이렇게 네모를 치는 순간에 뭘 떠올려야 돼? 뒤쪽을 봤을 때 빠진 명사 있다 없다? 없어야 된다. 한번 찾아볼게요. Olive oil should be used. 오늘 배웠던 거죠. 어떤 거? 조동사 be 피피. 조동사 be 피피라는 형태를 써준 거죠. 사용되어져야만 합니다. 사용되어져야만 합니다. 잠깐만. 근데 우리 이런 거 하나만 따져보고 갑시다. 근데 결국에 내가 능동이라는 형태를 쓸 것이냐, 아니면 수동이라는 형태를 쓸 것이냐. 능동과 수동을 봤을 때 능동, 수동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구분하죠? 내가 능동을 쓸지 수동을 쓸지를 어떻게 결정해야 돼? 이렇게 하라 그랬죠. 이 방법을 기억해 놓으세요. 여기에 명사가 있고요. 여기 명사가 있고요. 여기에 동사가 있어요. 명사랑 동사가 있을 때 이 명사가 이 동사의 행위자가 되면 행위자가 되면 이건 능동이에요. 맞습니까? 행위자가 된다라는 건 주어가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얘가 능동이에요. 이렇게. 그런데 이 앞에 있는 명사가 뒤에 있는 동사의 행위자가 아니라 얘가 대상이 되면, 이렇게 대상이 되어버리면 얘는 능동이 아니라, 그러니까 대상물이 앞에 있다는 뜻이잖아. 원래 대상물은 뒤에 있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대상물이 앞에 튀어나와 있는 형태라고요. 이해됩니까? 대상물이 앞에 튀어나와 있으니까 이런 걸 뭐라고 한다? 이런 걸 수동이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따져주시면 된다. 조금 더 정확하게, 결국에 앞에 있는 명사가 행위자가 된다는 이야기는 해석을 했을 때 은는이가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뜻이고요. 이 앞에 있는 명사가 뒤에 있는 동사의 대상물이 된다는 건 목적어가 된다는 거잖아. 목적어가 된다는 것은 얘가 을, 를, 에게를 붙여주겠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됐습니까? 오케이? 이렇게. 그럼 봐봐. 여기서 <coughs> 올리브 오일이잖아. 올리브 오일과 사용하다. 올리브 오일이 사용해요? 올리브 오일을 사용해요?
을, 을. 수동이죠. 그래서 should be P P, should be used 이렇게 나온다고요. 되셨죠? 그 다음에 뒤에 as a main source of, of fat in a healthy diet. 건강한 식단에서 지방의 주된 원천으로서 사용되어져야만 합니다. 올리브 오일이요. 올리브 오일이. 됐죠? As a nutritionist. 나의 직업은 영양학, 영양사 이런 거 봐. 영양사로서 I was once asked if canola oil was unhealthy. 이렇게. 됐죠? 동사 지금 두 개입니다. 접속사는요, 여기 있는데 요 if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왜 이런 꼴이 되냐면, 왜 이런 모양이 되냐면, 여기 잠깐만 쓸게요. ask가 무슨 뜻입니까?
무, 물어보
물어보다라는 뜻도 있고요. 요청하다라는 뜻도 있죠. 그럼 이렇게 하시면 돼요. ask 다음에 명사 명사 이렇게 나오면 물어보다 이런 뜻이 되고요. ask 다음에 이렇게 되면 요청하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어보는 건지 요청하는 건지 이렇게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됐을까요? 이렇게 이렇게. 어, 여기 같은 경우는 봐봐. be 피피가 돼서 명사 하나는 앞으로 나갔는데 여기 if가 나왔잖아. 이해되시죠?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뭐다? 물어보다. 한 번은 질문을 받았습니다. 한 질문을 받았어. 어떤 질문을 받았냐면 canola oil, 카놀라, 카놀라, 카놀라유 이렇게 말하자. 아, 발음이 안 되네. 카놀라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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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놀라유. 어, 그래. 카놀라유라고 하는 것이 야, 그 건강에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이렇게 질문을 받았습니다. 잠깐만 별표 치세요. 어디다가 if 별표 치시고 그런 다음에 옆에다가 이거 필기 잘 봐. 너희들한테 이렇게 질문을 던질 수가 있어요. 어떻게 질문을 던질 수가 있냐면, 야, 그럼 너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that을 쓸 거니? 아니면 if를 쓸 거니? if나 whether겠죠? if나 whether. 어떻게 문제를 풀 거예요? 문제 푸는 순서 첫 번째, 무조건. 그렇지. 무조건 뒷문장부터. 오케이? 그러니까 기본적인 카테고리 자체가 접속사잖아. 그러니까 접속사 카테고리니까 기본적으로 어디부터 봐라? 첫 번째, 무조건 뒷문장을 봐라. 무조건 뒷문장부터 보는 겁니다. 뒷문장을 보고 이 뒷문장에서 빠진 명사.
빠진 명사를 찾는 거죠. 그러니까 접속사에서 뒷문장을 보겠다는 건 빠진 명사가 있는지 없는지를 찾겠다는 뜻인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빠진 명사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잖아. 빠진 명사가 있어. 그럼 뭐란 얘기야? 관계 대명사라는 뜻이죠. 관계 대명사니까 무조건 정답은 that이 되는 거죠. 맞습니까? 이렇게. 근데 뒤쪽을 봤더니 빠진 명사가 없어. 빠진 명사가 없다라는 건 얘는 접속사라는 뜻이죠. 그럼 접속사 that과 접속사 if의 차이를 보라는 거죠. 그럼 접속사 that과 접속사 if의 차이가 뭡니까? 라고 한다면 바로 의미죠. 의미. 그 의미가 있을 수도 있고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만약에 의미가 있어. 그럼 뭘 써야 돼요? if 쓰는 거죠. 뭐뭐인지 아닌지란 뜻이니까 if를 쓰시는 거고요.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으면 뭘 써야 돼요? 의미가 없으면 that을 쓰는 거죠. 접속사 that의 가장 큰 특징은 의미가 없다는 거거든요. 됐습니까? 요 순서대로 풀어주시면 되는 거야. 됐죠? 그럼 봐봐. 뒤에 보니까 카놀라유는 was unhealthy. 주어, 동사, 보어 빠진 거 있어, 없어요? 없죠. 일단 없어. 근데 보니까 카놀라유가 건강에 좋지 않다를 물어보는 거예요. 건강에 좋은지 안 좋은지를 물어보는 거잖아. 맞습니까? 뭐, 인지 아닌지라는 의미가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if를 쓴 거예요. 됐습니까? 이거 뭘로 바꿔도 된다? whether라는 형태로 바꾸어 써도 상관은 없는 겁니다. 되셨죠? 오케이? 여기까지. 그런 다음에 there has been debate on this issue. 예, 동사입니다. 잠깐만, 잠깐만. 우리 이런 거 있었잖아. on this issue라고 썼는데 여기서 on이라고 하는 단어가 주제를 나타낼 때 사용될 수 있다고 그랬죠. 이 문제에 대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논쟁이 있어 왔습니다. 잠깐만, 잘 보세요. 여기서 this issue. 항상 대명사가 나오면 뭘 찾아라? 대명사가 나오면 선행사를 찾아라. 맞습니까? 여기서 this issue가 뭘 말하는 거야? 그 카놀라유가 몸에 좋은지 좋지 않은지. 즉 다시 말해서 이 문장을 이렇게 받아주는 거라고. 그러면 글의 순서를 정할 수 있겠죠. 글의 위치도 정할 수 있는 거고요. 됐습니까? 너희가 글의 순서나 위치 같은 것들을 정할 때 연결을 잘 보셔야 되고 대명사를 잘 보라 그랬죠. 대명사. 그러니까 이 부분을 참고하시는 거예요. 됐습니까? 뒤에 갈게요. Because canola 아, canola oil is high in unsaturated fat, it is thought to lower bad cholesterol and reduce the risk of heart disease. 이렇게요. 동사 지금 두 개입니다. 접속사는요, 여기 있어요. Because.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어야겠죠. 그리고 여기 별표 쳐야 되는 거 딱 느낌 오시죠? 느낌 오시죠? It is thought that. 어, 잠깐만. It is thought that. 우리 여기서 한참 연습했었죠. It is believed that. 기억나십니까? 오케이? 방금 전에 했던 거잖아. 그 얘기예요. 가볼까요? 어, 까놀라유가 is high in unsaturated fat이니까 unsaturated fat이 뭐예요?
불포화 지방, 불포화 지방. 오케이? Saturate란 단어가 포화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unsaturated fat이니까 어, 불포화산, 불포화 지방이죠. 불포화 지방이 굉장히 높아. 불포화 지방이 높기 때문에 불포화니까 포화가 돼야 되는 거잖아. 지방을 뺏어가겠죠. 이해됩니까? 지방을 뺏어간다는 이야기는 it is thought, it is thought 생각되어졌습니다. To lower bad cholesterol. bad cholesterol을 낮춰주고 그리고 reduce the risk of heart disease. 심장병의 가능성을, 위험성을 낮춰준다라고 믿어집니다. 잠깐만, 속지 마세요. It is thought라고 썼다고 해서 어 it is thought that 어 that이 아니라 to lower를 썼는 걸. 잠깐만. 그럼 여기서 it은 뭡니까? 그 it이 unsaturated fat인 거예요. 여기서 it은 의미가 있는 녀석이라고요. 이해되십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서 it은 바로 unsaturated fat 요게 되는 거예요. 됐어요? 잠깐, 그럼 봐봐. 이건 뒤에 to부정사를 썼잖아. to부정사를 쓴 거니까 이걸 만약에 바꾸면 어떻게 바꿔야 돼? It is said that으로 바꾸는 거라고요. 이해되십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했었던 팔 번이랑 구 번 문장들을 외우고 있다면 이 문장도 그냥 단어만 바꿔 끼면 되는 거 아니야. 굉장히 간단하게 써볼게요. 써보면 어떻게 될까요? 기본적으로 it is thought that 이라고 써주시고 이 앞에 나간 이 unsaturated fat이라고 하는 것이 뒤로 돌아오면 되는 거죠. 오케이? It. 그죠? It. 여기서는 unsaturated fat입니다. Unsaturated fat. 요게 되는 거죠. 맞죠? 불포화 지방. 그 불포화 지방이라고 하는 것이, 자, 여기가 중요하죠. 뭐 쓸 거야? 여기다 뭐 쓸 거야? 여기다가 어떤 거 써야 돼요? 아유, 대답이 안 나와. 튀어나와야지. 뭐 써야 돼? 이런 썩을 to가 나오면 안 되지. that을 썼잖아. That은 접속사잖아. 그럼 뭐가 나와요? 주어 동사가 나와야죠. 오케이? 여기 조심하시라고. 이런 걸 조심하라는 거예요. 현재 시잖아. 자, 봐. 다시 다시 해봐. 해봐. 들어봐. To lower라고 썼잖아. 얘는 단순이잖아. 단순이니까 일치한다고. 누구랑 일치한다고? 앞에 거랑 일치한다고. 앞에가 현재잖아. 현재를 쓰면 된다는 거잖아. 그럼 뭘 쓰라는 거야? 이거 쓰라는 거지. Lows. 아, lowers. 미안. Lowers. 이거 쓰라는 거죠. S를 꼭 써야 된다는 이야기 하고 싶었던 거야. 이해되니? 어떤 말인지? 요런 토시 하나 때문에 틀리는 거라고. 어? 니네 학교에서 기출 문제가 이런 요딴 식으로 나왔었다고. 어? S 하나, D 하나, 요거 하나 안 보죠. 틀리는 거라고. 알겠니? 꼼꼼하게 봐야 돼. 꼼꼼하게. Lowers bad cholesterol and 한 다음에 Reduces the risk of heart disease 이렇게요. 얼마나 치사하냐면 이렇게 두네. 여기는 lowers and reduce 이렇게 된다고요. 오케이? 이런 치사한 짓거리들에 절대로 속지 마시라. 알겠죠? 오케이? 문장을 기본적으로 바꿀 수 있어야 되는 건 가장 기본이지. 이 정도 안 하고 시험을 보겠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오케이? 이 정도까지 하는 건데 꼼꼼하게, 꼼꼼하게 이런 부분을 챙기시라고. 알겠죠? 오케이? 다음 가볼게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 생각이 됐다. 까놀라유라고 하는 것이 불포화 지방이 많기 때문에 불포화니까 포화시키기 위해서 지방을 가져간다. 지방에 콜레스테롤이 있으니까 콜레스테롤을 뺏어가니까 콜레스테롤의 수치가 낮아지고 콜레스테롤의 수치가 낮아지니까 심장병 발병의 위험성이 낮아진다. 이렇게 생각했다고. 한마디로 뭐? 좋다고. 좋다고. 까놀라유가 좋은 줄 알았다고. 무조건 좋은 줄 알았다고. 별표. However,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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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은 believe it is not healthy because about ninety percent of canola, canola grown in the U S is genetically modified and harmful chemical, harmful chemicals are used while processing canola seeds. 이렇게요. 이 문장 좀 길어요. 문장에서 되게 길게 길게 나왔거든. 이런 것도 다 파악하실 수 있어야 돼요. 동사가 하나, 둘, 셋, 네 개 나왔어. 접사 몇 개 필요해? 세 개 필요해. 찾아볼게. 제일 먼저 어디 있어요? 어우, 눈에 보이지 않죠? 어떤 게 주어, 동사인데 주어, 동사가 나왔죠. 그러니까 여기 뭐가 있다? 여기에 that이라는 형태가 이렇게 나오겠죠. 됐죠? It is not healthy because 접사 여기 나왔네요. Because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런 다음에 어디 있니? 여기서 and가 접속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harmful chemicals 주어가 되는 것이고 are used 동사가 되는 거죠. 그런데 젠장 여기 지금 while이란 접속사가 한 번 더 나와 있죠. 그런데 그 while이라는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가 있다 없다? 주어 동사가 없다. 왜 없니? 생략했죠. 왜 생략했어? 일치하니까. 이런 거죠. 근데 지금 뭐야? ing부터 나왔네. 우리 이런 거 뭐라고 합니까? 네, 분사구문 많이 했었잖아. 이렇게요. 됐습니까? 분사구문. 해석을 먼저 해볼게. 해석해보면 어떤 사람들은 it is not healthy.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it은 뭡니까? 이 it은 뭐예요? 그렇지. 까놀라유를 말하는 거죠. 이것도 까놀라유를 말하는 거야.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믿었습니다. 까놀라유라고 하는 것이 is not healthy. 야, 그거 건강에 별로야. 그건 좋지 않아. Because 왜냐하면 about ninety percent of canola grown in the U S. 가로 묶을게요. 미국에서 키워지는 거죠. 경작되어지는 거죠. 오케이? 잘 봐봐. 카, 카놀라라고 하는 거지. 카놀라가 경작을 합니까? 카놀라를 경작합니까? 를 경작하는 거죠. 그럼 뭐야? 수동이잖아. 그래서 과거 분사로 수식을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요게 grown을 그냥 써도 괜찮고요. 요 사이에, 요 사이에 카놀라와 grown 사이에 which was, is겠죠? which is 이런 부분이 생략돼 있다고 봐도 괜찮아. 주격 관계대명사랑 비동사를 생략할 수 있는 거니까. 잠깐만, 그렇게 보면 여기서 is grown이라고 나왔잖아. is grown. 아, 그래서 수동태를 쓰는 거구나. 이렇게까지 볼 수 있다는 거야. 이해되니? 어떤 말인지? 자, 여기까지 되셨죠? 그런 다음 잠깐만, 문법 체크합시다. 문법. 밑줄 치세요. About ninety percent of. 잠깐만, percent of야. percent of. 잠깐, 여기서 of는 뭡니까? 우리 수일치 할 때 배웠었어. 어? 일과에서 수일치 할 때 배웠잖아. of가 나오면 둘 중에 하나죠. 뒤에 거에 앞에 거 소유 관계를 나타낼 수도 있고 부분 표시가 될 수도 있죠. 그 부분을 나타내 주는 표현이 뭐 있어? all, most, the last, majority. 뭐 있어? 분수. 그리고 분수에다 곱하기 백 하면 percentage. 오케이? percentage가 나왔어? 부분 표시야. 부분 표시가 되면 어디 봐야 돼? of 뒤에 있는 명사 봐야 돼. 이 정도 기억해야 돼. 이게 시험범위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 첫 번째 챕터에 나왔던 거, 이 첫 번째 챕터에 나왔던 문법 가지고 여기서 내고, 여기 나왔던 거 가지고 여기서 내고, 원래 그러는 거잖아. 다 섞어서 내는 거고 내용을 다 아셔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 percentage of가 나오면, 이 percent of가 나오면 생각해야 돼. 아, 부분 표시구나. 이것은 부분 표시가 되는 거니까 부분 표시가 되는 거니까 어디가 중요해진다? 까놀라가 실제로 중요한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 수일치라는 부분에서 뭐 했었냐면 결국에 주어랑 동사 사이에 수일치가 이루어지는 거니까 주어랑 동사 사이에는 그 모든 형용사나 부사나 다 필요 없다 그랬죠. 다 지워버리시면 된다는 거죠. 그럼 누가 주어가 돼? 얘가 주어가 되죠. 단수잖아. 그래서 여기 이렇게 와서 뭐 수일치가 이루어지고 있다고요. 됐습니까? 미국에서 키워진, 경작되어지는 까놀라의 구십 퍼센트 정도는 is genetically modified. 유전적으로 변형된 거란 말이야. 변형된 거란 말이야. 유전자 변형식품이란 말이야. 좋겠어? 좋지 않겠지? 사람들 생각해 보잖아. And harmful chemicals. 그, 그 해로운 화학 물질이라고 하는 거죠. 봐봐. 새로운 화학 물질이 사용합니까? 화학 물질을 사용합니까? 을 사용하는 거죠. 수동이라고. 그래서 are used 이렇게 되는 거라고. 사용되어집니다. While processing canola seeds. Canola seeds를 처리하는 동안에, 처리하는 동안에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뒤에 There isn't one definite answer. 답정너지. 답은 정해져 있잖아요. 확실한 정답이 있잖아요. 어? 확실한 정답 있죠? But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요. 아, 미안해요. 확실한 답이 있진 않다는 거군요. 미안해. 오케이? 확실한 정답이 있진 않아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 야, 그 화학 물질 조금 먹어도 돼. 괜찮아. 이런 사람이 있을 거고. 야, 얼만큼 들었는데? 한 십만큼 들었어? 그럼 먹어도 되고. 이십만큼 들었어? 못 먹겠어. 이런 사람도 있을 거고. 일이라도 들었으면 난 못 먹어. 이런 사람도 있을 거고. 되게 많잖아. 오케이? 확답은 없어요. 그리고 사실은 이 까놀라유에 들어가는 그 화학 물질이나 사실 이런 게 있어요. 유전자 조작식품이 진짜로 건강에 안 좋아요?
그게 입증됐습니까? 그게 증명됐어요? 아니요. 그건 증명되지 않았어요. 입증되지 않았어요. 그냥 사람들이 찜찜한데 이런 거지. 어? 그럼 생각해봐. 그 유전자 변형 식품이 무조건 건강에 안 좋잖아요? 마트 가보세요. 유전자 조작, 조작식품이 한 개라도 있어야 되는지. 한 개도 없어야 되죠. 여전히 있어요. 너희가 특히나 두부 같은 거 살 때 두부에 이렇게 써있거든요. 지엠오라고 써있거든요. 줄여서 말해서 너희가 못 알아들어서 그래요. Genetically modified예요. 오케이? Genetically modified. 오케이? 유전자 조작식품이라는 뜻이에요. 있잖아. 어? 이해됩니까? 야, 그리고 생각해봐. 요즘에 그런 상품들 많잖아요. 어, 수박인데 씨 없어. 씨 없는 수박. 어? 수박인데 노래. 그거 다 유전자 조작한 거예요. 오케이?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건강에 해로우니까 안 먹을 거예요? 맛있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몰라, 그러니까. 한 가지에 정해져 있는 답정너는 아니에요. 답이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라고요. 오케이? But 그러나, 그러나 답은 없지만, 답은 없긴 하지만 이게 진짜야. 이 필자의 생각은 이겁니다. 답은 정해져 있지 않긴 한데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agree that it's preferable to avoid genetically modified canola oil. 이렇게 동산 지금 세 개, 접속사는 여기 but 하나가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 that이란 단어가 이렇게 있는 거죠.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묶어주시면 되더라. 됐니? 문장 보니까 많은 사람들은 여기에는 동의합니다. 이것까지는 동의를 해. 어떤 동의를 하냐면 it is preferable, 잠깐만, 여기서 it은 뭡니까? 가짜 주어가 되는 것이고요. To avoid라고 하는 것이 진짜 주어가 되는 거죠. 어떤 것이 더 선호할 만한 것이다? 야, 일단 유전자 조작식품 좀 피해야 되는 거 아니니? 라고 하는 것이 더 선호되어진다. 여기에는 모두 다 동의를 하는 겁니다. 됐죠? 웬만하면, 웬만하면. 알겠죠? 오케이? 이 정도가 정답이죠. 필자가 하고 싶은 말, 필자의 주장, 이런 부분은 그렇게 중요한 글이 아니에요. 어? 필자의 주장이 정확하게 나와 있지도 않고요. 오케이? 그런 게 중요하지 않고요. 이 글 자체에서는 일단은 문법적인 부분들을 잘 살펴보셔야 되고, 가장 기본적으로. 오케이? 근데 원래 문제 자체가 문법이었었으니까, 오케이? 그렇게 할 건데 다른 것보다 이 부분, 이 부분 있잖아요. 요거, 이 부분, 이 부분 잘 보시고 한 가지만 더. 여기 있잖아요. Some people believe. Some people believe. 이거 수동태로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수동태로 바꾸면 이렇게 되는 거죠. 어, that it is not healthy 라고 하는 것이 is believed by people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필자는 뭘 싫어한다? 머리 큰 거 안 좋아한다. 어떤 거? 이만큼 길어지는 거 싫어. 이거죠. 그럼 어떻게 바뀝니까? It is believed That it is not healthy by people. 이렇게 써놓고 나서 어 나는 이 it이 의미가 없어서 싫어. 지우면 되죠. 여기서 it은 뭡니까? 여기서 it은 unsaturated fat. 오케이? 불포화 지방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 뭐가 돼? It is believed 지워지고 현재 현재 똑같아. To, to be healthy를 써야 되는데 not이 들어갔네. not은 어떻게 합니까? 준동사 앞에다가 여기다가 not to be healthy 이렇게 써주면 된다는 거죠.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장난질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얼마든지 장난질 할 수 있는 거니까 이런 정도까지 해, 그러니까 바꾸실 수 있으면 돼요. 얼마든지. 됐어요? 더 장난쳐 보시고 더 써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되셨죠? 오케이?